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김치 치즈 탕수육 편입니다. 상당히 많이 했던 김피탕 편, 김치 치즈 탕수육 편 그냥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김치 치즈 탕수육 중짜리하고 그리고 시장 순대하고 군만두까지 해서 깔끔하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우, 깜짝이야. 씨부랄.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와우, 치즈가 진짜 쭉쭉 늘어나네요. 치즈 보소. 이 집에 제가 한 번도 안 시켜본 데인데, 와, 치즈 봐. 아, 진짜 맛있네. 이 집이 딴 집보다는요, 김치가 살짝 약하긴 한데 맛있네요. 근데 탕수육 양에 비해서는 그렇게 치즈가 많이 있진 않네요. 와, 치즈 보소. 치즈 오늘 진짜 여러분들 폭탄이네요. 요게 썸네일이네. 이거를 여기 특이하게 이 집은 소스를 따로 짰거든요. 소스에다 찍어 먹어볼게요. 무슨 약간 굴소스 느낌 나는데 치즈와 탕수육 소스에 또 좋아. 아, 이게 여러분들
나피네봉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굴소스 그런 느낌인데 치즈하고 곁들여지니까 좀 더 약간 좀 이펙트한 느낌이 있네요. 굴소스, 탕수육 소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맛있다. 근데 뭐니뭐니 해도 김피탕은요, 이거 치즈죠. 치즈 뭉탱이.
이 안에 여러분 볶음김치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시큼하면서 달달하면서 탕수육하고 좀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 집이 여러분들 탕수육이 상당히 또 육질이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인데 안심 탕수육 그런 거예요. 이렇게 소스 찍어서. 아, 진짜 맛있다. Very good. 아우, 시원하다. 시장순대가 또 사이드로 팝니다. 시장순대가 뭐 별거 아니고요. 야채순대예요. 야채순대. 토종순대라고 많이 하는데 요거 먹겠습니다. 대전에 중앙시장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할머니들이 이게 직접 썰어주는 데가 있는데 그 집 생각이 나네요. 순대하니까 또 쌈장이 또 떠올라야 하더라. 아, 근데 도대체 여러분들 쌈장하고 뭐 초장하고 이런 거에 뭐 경계선 지역은 어디냐? 냉정하게 대전은 쌈장은 안 찍어 먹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아프리카 보면은 쌈장 찍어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 순대를 소스에 찍어 먹어줘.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탕수육 굴소스. 맛 이상할 것 같은데? 아, 이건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어우, 맛없어. 와, 달아. 아니야, 이거. 와. 그치, 순대는 여러분들 새우젓 아니냐? 이 소스는 여러분들 이렇게 탕수육에다가 찍어 먹는 게 맛깔나요. 개인의 입맛 차이지. 아니야, 이게 지역마다 특징들이 조금씩은 있더라고요. 입맛 차이도 있는데 지역마다 좀 많이 틀려. 여기 보이는 이제 김치하고 이제 탕수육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탕수육인데 진짜 안심 탕수육이라 뒤지게 크네요. 와, 이거 봐.
서울은 소금인가? 몰라, 유독 뭐 전라도 이런 데가 쌈장 많이 강조하던데요. 보통 이제 소금하고 새우젓을 많이 찍어 먹고 조금 좀 아랫지방이 쌈장하고 초장 이런 게 많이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서울은 소금이야? 전라도는 초장? 자, 이 와중에 만두를 먹는데 와, 만두 뒤지게 크네. 와, 이 집은 탕수육도 크고 만두도 크고 다 크네. 만두는 여러분들 대구의 그 납작만두인가? 그게 난 되게 맛있던데, 얄푸름에서. 깐따형도 크지. 정확하게 안 해. 사람 볼 줄 아는구만. 아, 진짜 크네요, 만두. 이번에는 만두 하나를 소스에 찍어. 와, 왜 이렇게 큰 거야, 만두. 진짜 졸라 크네요. 이번엔 소스에다가. 맛있다. 아우, 진짜 크네. 이게 또 BJ 닮아가는 거야, 먹는 사람. 이 집 진짜 여러분들 되게 푸짐푸짐한 것 같아요. 형 올드보이 찍어줘 하는데 오늘 만두 먹다가는 탕수육을 못 먹어서 다시 여러분 탕수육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어떤 친구가 탕수육하고 그 순대하고 같이 먹어달라고 했는데 탕수육 순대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김피탕이 은근히 안 어울려요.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별론데? 맛없어요. 순대는 그냥 순대대로 먹어야 돼. 형 술 한잔하고 보니까 좋네. 야들아, 뭐 오늘부터 여러분들 이제 슬슬 연휴라서 다들 설날이라서 술 많이 먹겠는데 적당한 음주해요. 저야 뭐 맨날 일이니까 술 처먹는데 진짜 술 먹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난 돈 벌려고 먹는 거지만은 술 먹방이 다들 적당한 음주하세요. 그리고 절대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설날이 대목이라 경찰들이 뭐 이번에 싹 깔린대. 얘들아, 뭐 동네라고 해가지고 뭐 그냥 차 끌고 나가지 말라는 얘기야. 인생 조지니까. 옛날하고는 왜 수위차이가 뭐 틀려. 음주운전하면 매장당해. 초반에 치즈를 제가 한 방에 뭉탱이로 먹어서 이제는 이제 볶음김치하고 탕수육 소스하고 남아있는 그런 거밖에 없네요. 이 집이 내가 여러분들 솔직하게 얘기하면 처음 시켜봤는데 별로 그렇게 잘하는 집은 아니네요. 김치 치즈 탕수육을. 제가 옛날에 먹었던 마신의 탕수육이 거기가 진짜 전문점인데 거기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한번 마신의 탕수육 있으면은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이제까지 먹었던 김피탕은 거기가 최고예요. 공주 가서도 먹어봤는데 공주보다 훨씬 맛있어요. 약간의 치즈하고 김피탕하고 먹겠습니다. 김피탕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김피탕 같은 경우에는요 새콤달콤해요. 그리고 볶음김치 맛이 좀 많이 나고 안쪽으로는. 그리고 이렇게 못하는 집 말고 잘하는 집은 30분이 됐던 40분이 됐던 치즈 잘 안 굳어요. 예, 약간 모짜렐라 치즈 느낌 나가지고 치즈가 막 이렇게 할수록 쭉쭉 늘어나요. 뜨거운 열기 때문에. 근데 이 집 진짜 못하는 집이에요. 순대도 하나 먹겠습니다. 탕수육집에서 순대 파는 거는 되게 신선하네요. 찹쌀 순대도 아니고. 형이 올해 몇 살이야? 저 35살이에요. 어우, 맛있다. 아우, 시원하다. 김피탕.
잠은 저기 오른쪽 침대에서 주무시나요? 예, 잠은 오른쪽 침대에서 자요. 예, 저 실제 방이에요. 이게 고기가 왜 이렇게 두껍냐면은 이게 많이 벗겨진 게 있는데 안심이에요, 안심. 이게 여러분들 닭 모가지가 아니고 살이에요. 이 집이 안심탕수육 전문인데 그냥 탕수육은 제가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안심탕수육이라고. 여러분들 안심가스 먹어봤잖아. 돈가스도 엄청 부드럽잖아. 되게 두툼하고 그런 느낌의 탕수육이라 좀 안 어울리네. 뭔가 이질적인 그런 느낌이 있네. 아, 이거 봐. 다 살이야, 살. 중학교 때 오빠 방송 자주 봤는데 벌써 성인이 됐네요. 뚱이 어서 오고. 감사합니다. 저 혼자 살아요. 여기 아파트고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하고 셋이 살아요. 대전의 수구레가 뭐야? 그게 유명하다고? 듣도 보도 못한 건데 뭔 수구레냐? 안 유명해. 예, 수구레 얘기하신 분은 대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어머니 아버지가 시끄럽다고 안 하시나요? 안 해요. 예, 그거 했으면 뭐 벌써 쫓겨났겠죠. 저 10년차 BJ인데. 예, 할 리가 없죠, 여러분들. 수구레 국밥? 그게 뭐야? 수구레보다는 대전은 순대국밥하고 설렁탕하고 칼국수 유명해요. 가락국수 이런 거. 수구레란 소의 질긴 살이야. 깐따형 방송 6, 7년째 보고 있어. 고마워. A, B, C, D, E, F, G. 대전에 성심당이랑 코스트코 말고 뭐 없잖아. 정답. 성심당 미만잡. 코스트코도 뭐 대전 코스트코는 그지 같아요. 예. 오지 마세요. 세종으로 가. 차라리 세종 코스트코가 훨씬 나. 주차할 데도 없고. 김피탕은 지점마다 맛이 다른 건가? 그게 아니고요. 조리 방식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공주 원조도 먹어봤는데 이게 김치에 따라서도 맛이 틀려지고 볶은 김치를 뭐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뭐 볶아서 뭐 이렇게 막 하느냐, 버무리는 것도 있고 막 다 틀려요. 근데 제가 먹어본 김피탕의 베스트는 진심 마시네가 최고예요. 예, 무조건 여러분들 마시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마시네 뭐 거기서 협찬을 받은 게 아니고 정말 저는 마시네 제 돈 내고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마시네 미만 자배예요. 그냥 다 그냥 짜가리야 이런 거. 맛 뒤지게 없어. 대학로에 있는 거 다 하나도 맛대가리 없어. 공주 것도 별로야. 양만 많아. 가장 양 많은 건 공주 거. 공주가 진짜 원조인데 양으로 승부해 거기는 맛보다는.
오늘 거는 뭐 그냥 집 근처에 있는 뭐 이름 없는 탕수육 전문점인데 요즘 안심탕수육 체인점이 많거든요. 그런 데인데 이제 김피탕이 사이드예요. 예, 김치 치즈 탕수육이라고. 그래서 시킨 건데 별로네요. 형거 미만 잡이긴 하지. 그죠? 양이 많고 푸짐하고 크죠. 큰 맛에 먹는 거지. 좋아하죠. 저 오늘 음식이 맛없나 봤는데 맛대가리가 없다니까. 오늘 별로라고 못하는 집이라고 계속 빠고 있잖아. 돌려서. 대전에 사투리가 있나요? 뭐뭐 하는 겨? 기야? 이 정도인데 서울 분들은 좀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대전 사람들은 사투리를 지들이 안 쓰는 줄 알아요. 자기들은 표준어를 구사한다. 그렇게 아는데 큰 오산이죠. 서울 분들 정도면은 충분히 대전인하고 서울인하고 이제 캐치를 할 수 있는 정도. 기야 뭐뭐 하는 겨? 뭐 이 정도인데 특유의 억양이 있어요, 대전도. 근데 뭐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대구나 부산처럼 심하진 않아요. 뭐뭐 하는 거 그런 겨? 뭐 이런 거. 기야? 뭐 이런 거. 깐따는 안 쓰나 저는 그 방송을 하다 보니까 방송용 말투가 이제 은근슬쩍 묻어 있죠. 깐따삐야 말투지. 깐따 말투, 아프리카 말투, 뭐 이런 거, 유튜브 말투 그런 게 조금 있죠. 대전에 애기 키우기 좋나요? 뭐 씨부랄 여기가 무슨 맘카페도 아니고 막 별걸 다 물어보네. 아주 그냥 여기 무슨 농락카페인가. 이젠 농수산물까지 물어보게 생겼네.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씨부랄 새끼야. 보자 보자 하니까 그냥 무슨 여기 동사무소도 아니고 다 물어보려고 하네. 주민신고까지 하고 써 이러다가 몰라요. 나 결혼 안 해서 뭐 애기를 키우기 어떻게 쉬워. 저분 이상한 분이네. 닉네임도 뭐 파판가 진짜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몰라. 나 진짜 몰라요. 네. 그래서 결혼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원래 이제 전국적으로 뭐 애기들 키우고 떠나서 지역마다 여러분들 뭐 역세권도 있고 뭐 학교가 잘 됐는 데가 있잖아. 그런 데 가야지. 아파트 단지가 한 최소 6단지 돼야 되고 그런 거는 뭐 지역보다는 뭐, 예, 그 동마다 차이가 있지 않나? 시 뭐 이런 걸 떠나서. 군말이야? 너 SPP야? 파파가 아니고? 에휴, 병신 새끼 저거 피치칠로 두드려 쳐맞아야지. 군대에서 그냥 오대기 발령해가지고 한번 정신 좀 차려봐야 돼. 그래야 헛소리 안 하지. 형 머전이 다른 데보다 덥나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덥냐 친구들아. 머전이 문제가 아니고 날씨가 뒤지게 안 추워. 정말로 이게 맞다가리 없어서 지금 잠깐 놓는데 계속 손이 안 가네요. 아니 머전을 떠나서 왜 이렇게 날씨가 이번 연도는 눈이 안 오고 이제 덥나요? 예. 지금 뭐 여러분들 히말라야 구스다운 산 사람들은 죄다 후회하고 있어. 겨울 파카 막 세네 벌씩 미리 막 장만하는 사람들 막 지금 뭐 그냥 막 떡나겠어. 되게 막 안타까워하더라고.
둔산동이 핫플인가요? 은우정거리가 핫플인가요? 은우정거리가 대전역 앞이고 둔산동이 대전의 명동이에요. 그러니까 은우정거리는 서울역 그냥 앞에 그냥 번화가라고 보면 돼. 서울에 흔히 흔하게 있는 동네마다. 형, 대전 여자 이쁜가 솔직히 얘기해줘. 솔직히 얘기해서 가장 이쁜 여자들은 서울이지 아들아. 서울을 어떻게 이겨. 전국에서 막 애들 거기 다 모이는데 돈 벌라고도 오고. 내가 봤을 때 대전보다는 대구 여자들이 이쁜 것 같아. 대구나 전라도 쪽 여성분들이 좀 이뻤던 것 같아. 내가 만나본 여자들 중에서는. 대전은 그냥 여러분들 평범해요. 대전은 좀 얌전해. 대전 여자들은 그렇게 막 튀진 않아. 대구하고 좀 전라도, 전주, 뭐 익산, 뭐 요런 이쪽 분들이 이뻤던 것 같아. 춘천 여성분들이 이뻐요? 여기 죄다 뭐 자기가 만났던 사람들 베스트 지역이 짱인가 보네. 좀 드센 애들은 이제 대구 애들이 많이 드세더라고. 대구 여자애들이 드세. 드센 거 있었어. 나 때는. 아, 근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맛대가리가 없을까요? 콜라 한 잔만 먹을게요. 아, 시원하다. 아, 맛대가리 없어. 진짜 이 집 못해. 진짜 못해. 딱 그 맛이야. 그 편의점에서 볶음김치 파는 거 알아요? 그 1,000 얼마짜리? 그거. 그 맛이야, 그 맛. BJ야, 맛없는 탕수육 왜 억지로 먹냐? 나도 맛없는지 몰랐는데요. 그럼 네가 뭔데 뭐 사준 것도 아니고 염병을 떠냐. 씨부랄 새끼야. 오지랖 뒤지게 떠네. 인력의 힘이래 병신 새끼. 빨구이 써놨어. 팔구이. 병신 유치한 새끼. 그냥 나가서 딸이나 쳐 이 병신 새끼야. 할 말 없으면. 감나라 배나라 염병하고 자빠졌네 병신 새끼가. 팔구이래 병신 초딩 새끼. 재밌냐? 아유 멍청한 새끼. 아, 근데 진짜 맛대가리 없네요. 진짜 근데 솔직하게 맛이 이렇게 없는지 몰랐어요. 김피탕은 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지점차가 이렇게 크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깐따의 교훈은 김피탕은 진짜 맛깔나고 검증된 데서 먹어라. 그 비주얼보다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그런 걸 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방송인데 그만 먹을래요. 아, 진짜 별로예요. 만두는 아까보단 작네요. 여러분들 만두는 어디가 맛집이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뭐 만두 유명하다는데 가보면은 거기서 거기 아니냐? 찐만두하고 그냥 뭐 육즙 나오는 거 빼고는 뭐 없어. 육즙 나올 거면 차라리 딤섬 먹지. 딤섬이라고. 근데 만두는 뭐 왕만두하고 뭐 손만두하고 다 비슷하지 않아요? 개성만두가 유명해요? 거기가 어딘데? 비비고요? <laughs> 예, 비비고요.
신포 우리 만두요? 예, 우리 집 앞에도 있는 거. 고향 만두? <laughs> 아니, 아들아, 그런 거 말고 니네들 지역에 맛집이 없냐고. 와, 인생 만두다. 그런 거 있잖아. 얘네들 뭐 집구석에서 먹는 뭐 클라라이들이네. 다들 뭐 비비고 이런 거 얘기하네. 인천에 차이나타운이 맛있어요? 차이나타운이 두 표네. 그러네. 명인만두요? <laughs> 아, 무슨 인생 김밥 천국이야. 무슨 명인만두 드립이야 또. 금룡만두? 인동왕만두? 아니, 대전 사람 있네. 인동왕만두는 그 부추 많이 들은 거죠? 그 안에? 대전의 맛집이야, 인동왕만두. 이영자가 먹은 만두 먹으러 갔는데 6개월 예약을 기다리래요. 완전 포방터 돈가스네. 와. 북촌 손만두? 그것도 거의 체인점이야. 대전에도 있어. 우리 바로 옆옆 동네에 있더라. 그 북촌 손만두. 원래 이제 그게 여러분들 이제 서울에 거기에 있는 거잖아. 그 뭐지? 인사동인가? 인사동에 있던 건데 체인점을 너무 뭐 빡세게 해놔가지고 전국에 다 있어. 이제는 맛다가리 없어. 만찐두빵 제발 먹어달라고요? 만찐두빵은 그 검정고무신에 나오는 그 할머니의 그 뭐 슬픈 사연 나오는 거 아니야? 만찐두빵이 뭔데? 그냥 만두 아니면 찐빵이지 뭘 만찐두빵이냐? 되게 그 검정고무신을 제가 자주 봤는데 거기 만찐두빵이라고 이제 할머니의 아픈 사연이 나와. 만두 찐빵인가 뭔가 하여튼간 그게 갑자기 스토리가 생각이 나네요. 네, 상당히 재밌게 봤는데 검정고무신. 공포의 쓴맛, 기영이의 라면 먹방, 바나나 먹방. 뭐 만두 찐빵 방송 다음에 맛집에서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 협찬 안 받고. 맨날 요즘에 협찬만 뒤지게 받았는데. 만찐두빵이라고 실제로가 있어. 검정고무신 레전드가 만찐두빵 라면 먹방 미국이야. 야, 근데 그거 보면 기철이 막 인성하면서 나오잖아. 진짜 웃기긴 하더라. 그 옛날 스토리라서 그게 이제, 그게 뭐 어떻게 보면 어린애들 스토리로 넘어가는 건데, 기영인가 기철인가 인성 그냥 완전 핫타치야. 진짜로. 인성이 아주 바닥이야, 보면은. 싸가지가 없어, 이 새끼들이, 거기. 거의 잘못 나왔어. 그냥 어르신들한테 약 올리고 막. 코피 먹방이요? <laughs> 다들 여기 또 아재들 뭐 모임이네. 저도 뭐 아재라서 여러분들 뭐 할 말은 없는데. 검정 고무신 만찐두빵이 생각났어요.
아우, 시원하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방송 김피탕 오늘 좀 실패한 메뉴예요. 김치 치즈 탕수육이라고. 진짜 여러분들 김치 치즈 탕수육은 맛있는 집, 검증된 집에서 시키는 게 좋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순대하고 만두 조합도 깐따 방송 보시고 드셔보세요.